오, 깜짝이야. 오, 일반적인 산책 코스가 아닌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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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보세요. 크기, 우와. 바다다, 바다. 어, 바위 앞에 무슨 사다리 같은 게 달려있어요. 여긴 뭔가, 뭐가 있는 걸까요? 와, 겁나 시원해. 우와. 아, 이렇게 그냥 보면은 평범한 다리죠. 자, 여기 바닷가에서 시간을 너무 오래 지체를 해서 다시 원래 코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그 원래 코스 쪽에도 아직 볼 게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서둘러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출발. 아, 차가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네. 잠깐만, 모래 좀 빼고 갔습니다. 아. 그 구글맵을 보니까 이 길 따라서 가면은 전망대 쪽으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험한 산길보다 역시 문명의 혜택을 받은 인간답게 이 잘 포장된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산속에 딱 계곡만 하나 있었어도 딱 좋았을 텐데, 능이백숙 딱 끓여 먹. 지금 길을 따라서 쭉 걷고 있는데 여기 또 뭔가 있어요.
발길을 서둘러 다음 목적지로 가고 싶지만 궁금증을 자아내는 계단을 발견합니다.
여긴 뭔가 뭐가 있는 걸까요? 아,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왜 이렇게 높아? 설마 아까 그 산길이랑 이어지는 거 아니겠죠? 아, 야, 고생 고생 진짜 개고생. 야, 얘도 또 뭔가 깊숙이 이어져 있는 것 같아. 와, 이 지금 카메라 잡힐지 모르는데 수증기 같은 게 보이고 찬바람이 엄청 나와요. 뭐지 이거? 아씨, 또 한번 들어가야 되나?
엄청 위험해 보이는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와, 겁나 시원해. 우와. 오, 엄청 넓어.
좁았던 동굴 입구와는 다르게 안쪽은 생각보다 넓었습니다.
오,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종유석으로 가득합니다.
우와, 뭔가 시설이 있는데
동굴 안쪽에는 인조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 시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 보여. 와, 안쪽 더 이어졌어. 와, 이거 뭔데 이렇게 뭐 빛나는데요? 뭐지?
와, 아무것도 안 보여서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건? 야, 와, 일단은 이게 핸드폰 조명만으로는 너무 빡세요, 안에 들어가기가. 후레쉬를 갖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후레쉬가 없어서 어, 야,
쫄보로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산 아래 지금 저 넓은 동굴이 있는 거예요. 와, 뭐지? 너무 무섭다. 안에가. 조명만 켜져 있어서도 좀 들어가겠는데 또 동굴 있어. 와, 어, 여긴 그나마 좀, 어, 어, 이거 딱 진짜 전쟁 때 쓰던 그런 동굴 같은데요? 참호 아닌가, 참호? 와, 아, 여기가 전쟁 때도 좀 사용이 됐었나 봐요. 와, 그럼 이쪽에는 좀 그 높은 사람들이 피신해 있는 그런 데인가? 야, 저 동굴이 지금 이 핸드폰 불빛으로는 진짜 바로 발밑밖에 안 보여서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아, 근데 안에 진짜 시원하네요. 시원하고 무서워요. 이게 전망대 쪽으로 올라왔는데 일단 이 건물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바람 시원하다. 목소리가 울리네요. 근데 아무것도 없이 이거 왜 만드는 거지? 저기 무슨 기념, 기념탑 같은 게 하나 있고. 야, 꽤 멀리까지 왔네. 미쳤다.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 열사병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조금 전까지 총 한 세 시간을 넘게 이 땡볕에서 걷고 있는데, 자, 아,
고생을 한 만큼 전망대에는 멋진 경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망대까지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이 근처에 또 숨겨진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쪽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동하시죠. 자, 여러분, 바로 근처에 숨겨져 있는 숨겨진 자연의 신비, 신비로운 자연을 <laughs> 만나볼 수 있는 곳에 도착했는데, 자, 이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게 하난다라는 곳인데 딱 보면은 이게 뭐가 신기하다는 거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자, 보세요. 야, 다리입니다, 다리. 신기하지 않나요? 어떻게 이런 다리가 있지? 여러분 아직까지도 이 다리가 그래서 뭐, 뭐가 신기하다는 건데? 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지금부터 이 다리가 왜 신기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보면은 평범한 다리죠.
다리 위에서 봤을 땐 그저 평범한 비포장 다리 같은데 자꾸 뭐가 신기하다는 걸까요?
근데 이 다리를 옆에서 보면 어떻게 돼 있냐. 자, 삼, 이, 일.
이 다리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다리입니다.
하난다라고 불리우는 자연의 침식에 의해 만들어진 류큐 석회암 천연다리입니다.
와, 신기하지 않나요? 이 밑에는 그냥 일반적인 강이 흐르고 있고, 이 다리는 사람이 인조적으로 만들어낸 다리가 아니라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다리입니다. 와, 다리가 진짜 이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와, 튼튼하게 겁나 튼튼해요. 봐요. 오. 네, 오늘은 이렇게 오키나와 남부에 위치한 아휴, 구시켄 해변이랑 호로호로 숲이랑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다리랑 이렇게 둘러봤는데, 오키나와 산이나 바다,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한번 오셔서 아이들이랑 같이 오시기도 좋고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